한국 민족은 참 똑똑한 민족입니다. 어제 오늘 그 설교를 좀 미리 준비하면서 혹시 세계에서 가장 똑똑한 민족이 어딜까 좀 갑자기 궁금한 그런 생각이 들어서 어제 인터넷을 한번 좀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이제 거기에 대해 한번 좀 리서치를 한 그 나라가 있었는데 중국이 상하이 저널이라는 곳에서 여러 세 가지 지표들을 사용해서 이제 세계에서 가장 똑똑한 민족 나라가 어딘가 그거를 이제 선출을 했더라고요. 그 세 가지 기준이 뭐였냐면 IQ, IQ 점수. IQ 점수는 이렇게 숫자로 나오잖아요. 모든 나라 다 하고. 그러니까 IQ. 그 다음 또 하나는 초등학생들 성적. 그러니까 고등학생 또 이렇게 하면 또 막 학교 나라마다 수준이 달라질 수 있으니까 초등학교는 아마 비슷한가 보죠. 그래서 초등학교 성적하고 마지막은 노벨 평화상 수상자 숫자. 아니, 노벨 평화상이 아니고 노벨상 수상자 숫자. 이렇게 해서 이제 그거를 통계를 냈더라고요. 이제 이 세 가지를 지표로 해서 내니까 IQ 점수로만 따지면 우리 한국이 4등이더라고요. 전 세계 4등. 또 초등학생 그 성적표를 보니까 세계 2등이더라고요. 2등. 야, 진짜 참 공부 잘하죠. 그 다음에 참 똑똑하죠. 그런데 이제 노벨상 수상자가 우리나라가 많지 않잖아요. 많지 않고, 이제 거기에 물론 노미네이트한 사람도 다 아마 점수를 한 거겠죠. 그래서 거기에서 46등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세 가지를 해서 토탈 점수를 낸 거로 따지니까 전체 10등. 예, 10등에 했더라고요. 뭐 그 정도만 해도 사실은 엄청 잘한 거고 엄청 똑똑한 민족이라는 거죠. 뭐 혹시 궁금하실까봐, 궁금하지 않으실 수도 있지만 그래도 <laughs> 궁금하실까봐 그러면 어떤 나라가 1등이냐라고 했을 때, 일본이더라고요. 일본이고 2등이 스위스고 3등이 중국이고 4등이 미국이고. 예. 그러니까 노벨상으로 제일 많은 그 수상자들을 낸 나라는 미국이래요. 예, 그런데 이제 다른 것들이 이제 조금 떨어지니까 미국이 4등이고, 뭐 일본은 또 노벨상도 많이 받았잖아요. 그러니까 IQ나 이런 것들은 우리나라보다 밑인데도 다 이렇게 점수를 내니까 1등을 한 것을 보았습니다. 물론 그 자료가 뭐 절대적이다 뭐 이렇게 믿을 수는 없죠. 당연히 어떻게 보면 뭐 학문적인 그런 기준으로 전 세계에 딱 발표한 그런 것은 아니기 때문에 절대적인 기준은 아니지만 적어도 이런 것이라고 대략적으로 우리가 알 수 있을 텐데 한국 민족이 이 정도로 전 세계에서 참 뛰어난 머리를 가진 그런 민족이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20년을 미국에서 살다 보니까 한국 사람들 개개인은 개개인을 봤을 때 참 똑똑해요. 예. 참 똑똑하고 그 장점이 참 많습니다. 부지런하고. 예. 그래서 사실은 다른 나라들보다도 미국의 이민자들 중에서 굉장히 성공한 사람들 중에 하나가 한국 사람이에요. 한국 사람의 근면함을 따라오지를 못하고 또 머리가 굉장히 똑똑하니까 한국 사람들이 정말 금방 이민사회에 적응을 해서 다른 민족들보다도 아주 뭐 성공한 그런 민족으로 미국 사람들도 이렇게 쳐주죠. 그런데 단점도 있어요. 참 개개인으로 봤을 때는 너무나 똑똑하고 좋은데 단점은 뭐냐면 단합을 못한다는 거예요. 단합을. 한국 사람들끼리. 예. 그래서 제가 LA에 살 때도 봤고 또 뉴욕에서 살 때도 봤지만 한인회들이 있으면 매년 그것이 시끄러워요. 예. 그래서 서로 뭐 인정하지 않고 우리들대로 또 따로 회장을 뽑고, 예. 그러니까 단합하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의 증거가 뭐냐면 뭔가 이렇게 회 이런 거를 많이 만들어요. 무슨 회 무슨 회 해가지고 회장들 임원들이 엄청 많은 거죠. 그런 것들이 막 많아가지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보면 참 안타깝더라고요. 예. 반면에요, 그 미국에 사는 여기 중국 본토가 아니고 미국에 사는 중국 사람이나 또 미국에 사는 인도 사람들을 보면 참 단합을 잘해요. 자기 동족들끼리. 예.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그런 모습들이 참 부럽더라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같은 동족이 미국에 이민으로 왔어요. 예를 들어 인도 사람들이 왔어요. 그러면 인도 사람들은 이제 큰 어떤 집을 이렇게 사가지고 거기에 그 사람들이 정말 혼자 정착할 수 있을 때까지 같이 사는 거예요. 그냥 한 집에서. 중국 사람을 또 그런 방식을 택하고. 그래서 참 신기하더라고요, 그런 것들이. 그래서 사업을 열거나 또 그 미국 사회에서 이제 자기네가 돈 벌어서 이렇게 잘 할 수 있을 때까지 돕고 같이 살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언제 한 번은 그 뉴저지에서 제일 처음 갔으니까 이제 집을 구해야 되잖아요. 살 집을. 그래서 이제 인도 사람 많은 동네였는데 그곳에서 이렇게 집을 구하러 딱 들어갔는데 사람이 버글버글 되는 거예요. 우리는 집 보러 이제 가서 이렇게 보는데 저 방에서도 나오고 저 방에서도 나오고 굉장히 많은 인도 사람들이 막 거기에 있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란 적이 있어요. 물론 이제 다 각 나라 민족들마다 장단점이 있죠. 그런데 이제 한국 사람들이 참 똑똑함에도 불구하고 이게 서로 단합을 못해서 한쪽 사람이 사업을 굉장히 잘했단 말이에요. 잘해서 그것이 굉장히 잘 됐어요. 그러면 바로 그 근처에다 그 똑같은 비즈니스를 세워요. 그러다 보면 어떻게 돼요? 서로 가격 경쟁을 하게 되죠. 소비자 입장에서는 좋을 수 있어요. 싼 물건을 할 수 있으니까. 그런데 제살 깎아먹기를 어느 순간부터 하는 거죠. 그러다가 보면 어느 순간 두 업체가 다 망해버리는 거예요. 참 안타깝죠. 그런 일들을 자주 봤어요.
제가 서론에서 이 말씀을 그냥 괜히 엉뚱하게 드리는 게 아니라 오늘 본문에서도 이 같은 이스라엘 동족끼리 싸우다가 결국은 동족 상잔의 비극까지 일어나게 되는 장면이 바로 오늘 본문인 거예요. 그런데 이 분열과 이 전쟁까지 이르는 그 근본적인 원인을 보니까 그쪽에 에브라임 지파라고 하는 그 지파의 그 다른 사람들을 향한 시기심 때문이었다는 거예요. 시기심과 또한 그들 지파에 가지고 있는 교만함 때문이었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일까? 하나님의 뜻은 무엇일까? 우리가 귀 기울여 듣고 또 한 가지라도 우리들의 마음판에 새기고 은혜 받는 복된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가장 명백하게 드러나는 교훈은요, 첫 번째로 뭐냐면 지나친 시기 그리고 욕심의 결과는 파멸이라는 거예요. 1절을 보면은요, 이 전쟁의 시작은 누가 시작했느냐? 에브라임 지파에서부터 시작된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리고 그들이 그 싸움을 하는 명분이라는 것이 결국 보면 그 입다와 길르앗 사람들이 암몬 사람들과 전쟁을 나가는 중에 자기네들 에브라임 지파를 부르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1절 마지막을 보면 뭐라고 얘기하냐면 우리가 반드시 불로 너와 네 집을 사르리라. 아주 다짜고짜로 아주 잔인한 협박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들 에브라임 지파만의 주장만을 한번 살펴본다면 암몬과의 전쟁에서 자기네 지파들을 부르지 않았다라는 이유로 이렇게 전쟁을 같은 동족끼리 선포할 어떤 근거가 되는 것인지 참 이해가 되지 않아요. 사실은 여기에는 자신의 지파를 부르지 않은 것이 원인이 아니라 입다와 길르앗 사람들이 큰 승리를 거둔 거를 뭐 한 거예요? 시기한 거예요. 그리고 그 당시에 전쟁에서 승리하면 뭐가 따라올까요? 전리품이 따라오잖아요. 그러니까 암몬 족속을 크게 이겼으니까 암몬 족속이 가지고 있던 모든 재산들을 전리품으로 다 가져온 것을 보고 그들이 보면서 시기심이 일어났던 것이죠. 또한 사사 입다의 승리로 인해서 이 입다가 점점 더 막 인기가 올라가고 명성이 올라가고 그런 것들이 또 눈 보기에 너무나 이게 가시처럼 보였던 것이죠. 그래서 사사 입다가 이스라엘 전체에서 어떤 주도권을 쥐지 못하도록 입다를 막으려고 하는 그러한 불순한 의도가 이 에브라임 지파들에게서 있었다라는 거예요. 재미있는 거는요, 에브라임 지파가 이런 못된 일을 하는 것이 오늘 본문이 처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사기 8장 1절 2절을 보면 그때 사사는 기드온이었는데 기드온이 미디안 족속을 향하여 큰 승리를 거둔 장면이 나와요. 그런데 큰 승리를 거둔 다음에 한참 싸우는 중이 아니에요. 다 전쟁이 끝나서 기드온이 승리한 다음에 또 에브라임 지파가 찾아가서 너 왜 미디안 족속이랑 싸우는데 우리 에브라임 지파 왜 안 불렀어? 또 이렇게 똑같이 시비를 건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뭐예요? 에브라임 지파가 이렇게 하는 거는 굉장히 상습적인 행동이었고, 특별히 그들 에브라임 지파가 사실은 요셉의 후손들이잖아요. 굉장히 좋은 지파들임에도 불구하고 자기네들은 거기에 대해 자부심을 가지고 있지만 사실은 다른 지파에 대한 시기심이 그리고 욕심이 그렇게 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에브라임 지파의 주장은 굉장히 파렴치한 주장이었어요. 그리고 사실은 그 주장이 사실도 아니었어요. 왜냐하면은 그 본문 2절을 보면 이 입다가 뭐라고 얘기하는지가 나오거든요. 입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와 내 백성이 암몬 자손과 크게 싸울 때에 내가 너희를 부르되 너희가 나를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지 아니한 고로. 무슨 얘기예요? 불렀다라는 거예요. 사실 그렇죠. 이스라엘의 그 전쟁이 국지전으로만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어떤 이방 나라와 전체적으로 붙어야 되는 것이면 당연히 도움을 청하지 않았겠어요? 각 지파들에게 도움을 청해서 우리 이번에 암몬 족속과 싸우는데 도와달라 했겠죠. 그래서 그때도 이것을 보냈다라는 거예요. 도와달라 요청했다라는 거예요. 분명히 그들도 이 전쟁 소집 통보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때는 왜 안 갔을까요? 이 입다가 작은 지파의 후손인 이 입다가 그 이스라엘 전쟁 그를 일으키는 그 군대의 우두머리라는 사실이 못마땅했던 것이죠. 그래서 안 간 거예요, 일부러. 그래서 그 전쟁에 참여하지 않을 때는 언제고, 지금 와서 그들이 막 큰 승리를 거두고 난 이후에 가가지고 결국은 시비를 거는 거죠. 시비를. 그때 왜 안 불렀어? 불렀는데 말이죠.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되었습니까? 입다가 길르앗 사람들을 모으고, 왜냐하면 협박을 하니까 너와 내 집을 완전히 불사르겠다. 그 얘기는 뭐예요? 전쟁을 선포하는 거죠. 입다가 지금 사사 아닙니까? 이스라엘의 지도자 아닙니까? 왕이 없던 때잖아요. 그러니까 전쟁을 선포하는 거죠. 그래서 이 에브라임 지파와 그 입다가 속했던 길르앗이 전쟁에 붙은 거예요. 그 결과로 6절을 보면 뭐라고 얘기하냐면 에브라임 사람의 죽은 사람의 숫자가 42,000명이나 되었다는 거예요. 남자 장정만 지금 계산한 거예요. 42,000명이 죽었다는 거예요. 얼마나 비극적인 일입니까? 이 42,000명의 숫자는요, 이 에브라임의 남자들이 거의 죽었다라는 얘기예요. 이게 출애굽 당시 그때 첫 번째로 인구조사를 했을 때가 있었거든요. 출애굽하고 난 이후에. 그런데 그때 에브라임 지파의 숫자들을 그때 센 게 45,000명이었어요. 그때가 45,000명. 그리고 2차 조사 때는 오히려 줄어가지고 32,500명이었어요. 그런데 그때부터 지금 오늘 본문 입다의 시대까지 약 300년이 흘렀어요. 그러니까 32,500명보다는 훨씬 많이 늘었겠죠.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처럼 에브라임의 장정 42,000명이 죽었다라는 것은 거의 죽었다라는 거예요.
얼마나 큰 비극입니까? 이스라엘의 12지방의 12지파 중에 한 지파가 거의 지금 다 죽은 거예요. 이 동족상잔의 비극으로 인해서. 얼마나 안타까운 결과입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자기 욕심과 또한 그 시기심에서 근거한 그 결과는 이처럼 비극으로, 파국으로 끝났다라는 거예요. 그 시기심의 근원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거기에 선한 것이 뭐가 있겠어요? 옛 속담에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라는 한국 속담이 있어요. 무슨 얘기예요? 다른 사람이 잘 될 때 자신이 사실은 도와준 것도 없으면서 그 사람이 잘 되는 것을 보면 괜히 배가 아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잘 되는 것을 시기하고 그 사람의 성공을 어떻게든 좀 깎아내리고 싶은 그런 마음이 우리들 마음에게 있다는 거죠. 욥기서 5장 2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분노가 미련한 자를 죽이고 시기가 어리석은 자를 멸하느니라. 분노와 시기가 이처럼 무섭다라는 것이죠. 또한 사도 바울도요, 이 시기와 분쟁에 대해서 경고한 적이 있어요. 고린도전서 3장 3절, 우리 한번 화면을 통해서 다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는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다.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어찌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함이 아니리요. 안타까운 것은 이러한 시기와 이러한 분쟁이 세상에서만 일어난 것이 아니라 고린도 교회 안에서 일어나고 있었다는 거예요. 고린도 교회뿐 아니라 현대의 많은 교회들 안에서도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교회 안에서 다른 사람들보다 더 인정받고 싶은 거, 더 사랑받는 어떤 성도들을 보면 괜히 시기심이 날 때가 있다는 거죠. 그러다 보면 그 시기가 많아지면 그 사람이 괜히 미워지는 거죠. 그리고 그 사람이 뭘 하자고 그러면 괜히 반대를 위한 반대를 하고 싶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얼마든지 사람이 모인 곳에서는 이런 일들이 생겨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정말 기억하는 것은 뭐예요? 교회는 조직이 아니라 사람을 단순히 관리하는 것이 아니라 뭐예요? 공동체죠. 공동체. 신앙 공동체죠. 그래서 신앙 공동체는 어떻게 돼요? 공동체 구성들이 서로 서로 사랑하고 이해하고 서로 섬겨야 유지될 수 있는 곳이 바로 공동체라는 것이죠. 따라서 다른 사람들이 땅을 사면 배 아파야 할 것이 아니라 어떻게 돼요? 함께 기뻐해 줘야 되는 거죠. 기뻐하고 누군가 아파하는 사람이 있다면 함께 아파할 줄 아는 그러한 공동체가 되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로마서 12장 15절, 우리 한번 화면을 통해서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아멘. 얼마나 맞는 말씀입니까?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 동안의 공동체 안에서 이 시기와 질투가 완전히 사라지고 함께 즐거워하고 함께 울어주고 함께 손붙잡아주는 진정한 신앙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본문에서 얻는 교훈은 뭐냐면 남을 비판한 그 비판이 그대로 자신에게 부메랑처럼 돌아온다라는 거예요. 4절을 보면은요, 에브라임 지파가 그 길르앗 사람들을 무시하는 내용이 나와요. 4절 보세요. 입다가 길르앗 사람들을 다 모으고 에브라임과 싸웠으며 길르앗 사람들이 에브라임을 쳐서 무찔렀으니 이는 에브라임의 말이, 보세요. 이는 에브라임의 말이 너희 길르앗 사람은 본래 에브라임에서 도망한 자로서 에브라임과 므낫세 중에 있다 하였습니다. 이게 얼마나 모욕적인 말인지 몰라요. 길르앗 사람들은 므낫세 지파에 속한 사람들이었다라는 것은 맞아요. 그러나 뭐가 틀리냐면 그들이 에브라임 지파에서 도망하거나 망명한 사람들이라는 것은 전혀 근거가 없는 얘기였고 비아냥거리는, 비웃는 그런 조롱이었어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길르앗 사람들은 그 지파, 에브라임 지파가 자신의 종족, 자신의 사람들을 그토록 무시하고 경멸하는 것에 참지 못한 거죠. 그래서 더욱더 힘을 합해서 에브라임 지파와 싸워서 승리할 수 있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정말 아이러니한 일이 그 이후에 발생하는데요. 그게 뭐냐면 에브라임 지파의 사람들이 길르앗 사람들에게 너희들이 에브라임에서 도망 나온 사람들이다, 이렇게 조롱했었잖아요. 그런데 그 말 그대로 에브라임 사람들이 그 전쟁에서 대패해서 어떻게 된 거예요? 쫓기는 사람 도망자의 신세로 완전히 뒤바뀌어 버린 거예요. 5절 6절을 보세요. 5절 6절을 보면 어떻게 이제 이 에브라임 지파가 다 멸망받았는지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제 어느 길목을 막고 있다, 요단강 나루턱을 받고 있다가 그 다음에 6절을 보면 그에게 이르기를 쉽볼렛이라 발음하라 하여 에브라임 사람이 그렇게 바로 말하지 못하고 십볼렛이라 발음하면 길르앗 사람이 곧 그를 잡아서 요단강 나루턱에서 죽였더라. 그때 에브라임 사람의 죽은 자가 42,000명이었더라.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면 에브라임 지파의 사람들이 그토록 자기 출신의 그 지파를 자랑하는 그런 자긍심이 있었거든요. 프라이드가 있었어요. 자부심을 갖고 있었는데 이제 자신이 죽을 지경이 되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너 에브라임 지파 사람이냐? 그러면 아니다 라고 해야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을, 그 길르앗 사람들을 조롱한 것과 같이 자기들도 똑같이 자기가 에브라임 지파가 아니다 해서 살 수 있는데 결과는 그렇게 하는 것으로 지금 뭐를 했냐면 쉽볼렛이라 한번 발음해봐라. 그런데 그 에브라임 지파의 사람들은 쉽볼렛이라는 발음을 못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뭐 이게 한국으로 따지면 어느 그런 지역에서는 이 쌀 어떤 그런 거를 된 바람이 잘 못하는 그 내가 있잖아요. 그래서 쌀을 못하고 이제 살 이렇게 된단 말이죠. 여기 이스라엘도 똑같은 거죠. 쉽볼렛이 안 되고 십볼렛. 그러니까 그것을 통해서 아, 이 사람이 에브라임에 속한 사람이구나 아니구나, 그것을 구별해서 거기에 다 죽인 사람들의 숫자가 42,000명이나 되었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남을 욕하고 무시하고 경멸하면은요, 언젠가는 그것이 자신에게 되돌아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산상수훈에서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죠. 마태복음 7장 1절 2절, 우리 한번 화면을 통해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얼마나 맞는 말씀입니까? 그런데 우리가 이러지 말아야지 하면서도 어떻게 보면 그 사람 없는 데서 자꾸 뒤에서 뒷담화를 하고 있는 우리들의 그런 모습들이 있을 때가 있는 거죠. 그래서 다른 사람들에게 자꾸 그렇게 안 좋은 얘기, 그냥 약점을 이렇게 나누고 희덕거리고, 만약에 그렇다고 한다면 그런 것들이 결국은 내가 없을 때 똑같이 다른 사람들에게 비판이 돼서 나에게로 돌아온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는요, 어떻게 될까요? 늘 우리들의 마음 그리고 우리들의 생각을 늘 지킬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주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같은 형제 자매들을 비판하는 그 비판 그대로 우리에게 부메랑처럼 돌아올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그런 신앙 공동체가 되지 않기 위해서 빌립보서에서 이렇게 제시한 적이 있어요. 빌립보서 2장 2절 4절 제가 한번 읽을게요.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어떤 일을 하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섬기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을 자기보다 낮게 여기라는 거예요. 그렇게 할 때 그 공동체 안에 하나님 주시는 평화가 있고 기쁨이 있고 사랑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들이 겉으로든 또한 속으로든 그 사람을 비판하고 시기하고 미워하는 그것이 그대로 우리에게 되돌아온다라는 이 예수님의 말씀. 또 오늘 본문의 교훈을 우리가 꼭 기억해서 정말 우리 공동체 또한 여러분의 가족 모두는 정말 사랑이 있고 또한 화목함이 흘러넘치는 진정한 공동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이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뭐냐면은요, 하나님께서는 겸손한 자를 높이신다라는 거예요. 전체적으로 오늘 본문은 동족상잔의 비극이 어떻게 일어났는가, 그 역사를, 그 배경을 지금 쭉 설명하고 있죠. 그런데 오늘 본문 속에서 크게 대조되고 있는 것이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에브라임 지파의 교만과 입다의 겸손함이에요. 에브라임 지파는 참 자신애들이 이제 어떤 혈통을 중요시하고 뿌리를 중요시하고 그래서 자기 지파에 대한 그런 자긍심과 자부심이 대단했죠. 그런데 이 사사 입다는 지파를만 따지면 좀 약한 지파였을지 몰라요. 그러나 그는 늘 겸손한 사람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에브라임 지파가 시기하고 분개한 이유 중에 하나가 이스라엘의 구원이 이 한 사람 입다로 인해 생겨난 것처럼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든 초점이 이 입다에게로 향하는 것을 보고 그것이 너무나 시기가 났던 것이죠. 그러나 입다는 승리의 원인을 자신에게 돌린 것이 아니라, 자기와 길르앗 사람들에게 돌린 것이 아니라 3절을 보면 하나님께 돌리고 있거든요. 그 모든 승리를. 3절을 보세요. 나는 너희가 도와주지 아니하는 것을 보고 내 목숨을 돌보지 아니하고 건너가서 암몬 자손을 쳤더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겨주셨거늘. 무슨 얘기예요? 자기가 열심히 싸워가지고 내가 잘 싸웠기 때문에 승리한 것이다 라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을 내 손에 붙여주셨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다 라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있잖아요. 따라서요, 하나님이 주신 승리인지도 모르고 단순히 입다가 너무 싫어서, 길르앗 사람들이 승리하는 것이 너무나 보기 싫어서 시비를 걸고 전쟁을 걸어온 에브라임 지파의 사람들은 거의 다 죽었지만 참된 구원을 이루시는 분이 자기가 아니라 하나님이심을 고백했던 이 입다에게 하나님께서는 참된 승리를 허락하셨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성경 전체를 볼 때요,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시는 자들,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이 누구냐면 바로 교만한 자들이에요. 교만한 자들. 특히나 하나님께 드려야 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지 않고 자기가 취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징계하시고 반드시 치셨어요. 그래서 그들의 결국은 좋은 결말로 끝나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어요. 모두가 그들의 인생은 파멸이었고 멸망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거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들을 절대로 사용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인간은 너무나 연약해서 때때로 우리들 안에 교만함이 불쑥불쑥 올라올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는 우리들의 마음이 높아지지 않도록 무엇보다도 하나님께 늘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이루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온전히 나의 참된 주인도 하나님이시고 이 모든 일을 계획하시고 이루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 받으시옵소서. 늘 이렇게 고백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가 교만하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를 미워하신다면 그럼 누구를 사랑하시겠어요? 겸손한 자를 사랑하시기 때문인 것이죠. 겸손한 자의 기도를 들으시고 겸손한 자들을 끝내 높여주시기 때문인 것이죠. 무엇이 겸손한 거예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는 사람들이 바로 겸손한 자인 것이죠. 자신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결국 모든 단계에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나아가는 하나님의 뜻을 매일같이 구하는 자들이 바로 겸손한 자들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무엇보다도 이 겸손의 모델이 되시는 분이 있어요. 바로 예수님이시죠. 예수님이시죠. 빌립보서 2장을 보면 하나님과 동등되신 분이신데 본질과 위엄과 존귀가 하나님과 똑같은 분이시고 하늘 보좌에 계셔야 마땅한 분이신데 그분이 인간의 모습으로 오셔서 자기를 낮추시되 어디까지 낮추셨어요? 죽기까지 복종하셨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따라서 우리가 기억하고 평생토록 우리가 붙잡아야 될 것은 뭐예요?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의 낮아짐이요, 자기 헌신이요, 겸손이요, 죽기까지 순종하신 그 모습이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늘 자리를 내어버리고 인간의 모습으로 오실 뿐만 아니라 그것도 가장 연약한 아기의 모습으로 오셔서 우리 인간들을 섬기고 끝내 자기의 목숨까지 다 우리들을 위해 순종하셨을 때 결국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 9절부터 11절을 보면 화면을 통해 보세요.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예수님이 하나님의 자리를 다 내어버리고 가장 낮은 데까지 우리를 위해서 자신의 삶까지 주셨을 때에 그것이 끝이 아니라, 낮아짐으로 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그때부터 지극히 높여주셔서 모든 이름에 뛰어난 이름을 주셨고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할렐루야. 예. 예수님께서 하늘 자리를 다 버리고 내어 낮아지시고 낮아지셨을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 거예요? 그를 높이시고 높이시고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으로 영광받기에 합당한 분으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세워주셨다라는 것이죠. 우리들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우리들도 우리들의 어떤 지혜 있어봐야 얼마나 지혜 있겠어요? 성공해봐야 얼마나 성공했겠어요? 배워봐야 얼마나 많이 배워봤겠어요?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자랑할 것은 아무것도 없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 우리가 낮아지고 겸손한 모습으로 우리가 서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겸손한 우리들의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의 영광의 도구로, 하나님의 기쁨의 도구로 우리 모두를 주님께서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게 되실 줄 믿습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정말 모든 것들이 합력하여 선을 이룰 뿐만 아니라 절대로 교만하지 말고 예수님의 이 겸손의 모습을 우리가 본받아서 우리가 사는 동안 정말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의 자랑이 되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